안녕하세요. 엉클조의 돈돈 주간경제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금융시장, 국내 금융시장하고 그다음에 가계금융과 관련된, 아, 아직까지도 그 부동산의 열기가 뭐 조금 움츠리고 있는 것일 뿐이지 뭐 잠자고 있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억 원 뚝 서울 아파트 급매물 증가, 집값 하락 신호탄인가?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파트 시장의 매수세가 주춤해진 가운데 주요 단지들 중심으로 일억 원 이상 가격을 낮춘 급매물, 예, 팔겠다라고 하는 매도를 원하는 가격들이 조금 낮아진 가격으로 나왔다 이 얘기죠. 그래서 아파트 실거래가 그 빅데이터에 따르면 중개업소에 등록된 서울 아파트 급매물은 칠 일 기준, 구월 칠일 기준 삼천육백팔십사 건으로 팔월 말보다 약 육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이백이십일 건이 급매물이 증가한 걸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중복된 매물을 제외한 거니까요. 순, 음, 급매물을 말하는 거죠. 급매물이 가장 많이 늘어난 것은 서울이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그 다음에 경남, 부산. 그동안 이제 집값이 좀 많이 뛴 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급매물들이 많이 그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어, 급매물 건수가 등락을 거듭하다가 혼조세였다는 거죠. 정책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움직일 건가 저렇게 움직일 건가 눈치를 보다가 이달 초에 증가세로 전환해서 꾸준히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 법령들의 규제 영향이 본격화되고 그다음에 경기 침체 우려까지 코로나 재확산으로, 어, 집주인들이 버티지 못하고 이제 급매물들을 내놔야 되는, 그렇죠. 유동성에 그 자금이 딸리는 사람들부터 내놓는 거니까요. 뭐 떨어지든 하락 올라가든 그것과 관계없이 돈이 급하니까 이제 내놓는 거죠. 어, 자치구별로 보면은 뭐 그 서초구가 가장 많이 늘었고요. 그 다음에 송파구, 마포구, 양천구 뭐 이런 거 보면 고가 아파트 중심으로 그 얘기가 많이 도는 강남 삼 구하고 어, 마용성 뭐 이런 데들이 그 급매물들이 좀 많이 나오는 걸로 그렇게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정부 규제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세금을 대폭 인상해서 보유세 부담이 커졌고, 십오억 원 초과는 주택대출을 아예 금지하니까, 어, 이런 원천 봉쇄되는 투기 방지에 그, 그 집주인들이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이제 집을 내놓는 상황이 본격화됐다. 이렇게 그 빅데이터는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뭐 구체적으로는 뭐 그 일억 원 이상 값을 내린 데가 뭐 많이 있습니다. 음, 십팔억 원이었던 데가 십육억 칠천, 이십억을 훌쩍 넘었던 데가 십구억 원, 음, 십삼억 원 이상이었던 데가 십일억 육천만 원, 그러니까 일억 원 이상 그렇게, 어, 집값 하방 그 압력 점점 커질 거로 보인다는 게 이제 급매물이 나와 있는 부동산 시장의 느낌이고요.
또 이제 그 매수 세력의 세기가 어느 정도냐. 이것도 지난 칠월 십일 부동산 대책 직전에는 백오십사, 그러니까 백 사람이 팔겠다, 백오십사 명이 사겠다, 뭐 이렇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게 점점 팔 주 연속 둔화해가지고 지금은 백일 점 오, 백 명이 팔겠다, 백일 점 오 명이 사겠다. 어, 강북 지역은 구십구 점 삼을 기록해서 십이 주 만에 이제 매수자 우위, 매수자가 그 오히려 매도자보다 적기 때문에 뭐 난 기다릴 거야 이러면 이제 매도자가 가격을 자꾸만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매수 우위 지수라는 것도 많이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 앞으로 좀 지켜볼 만한 필요성이 있고, 이것과 관련돼서 또 정부하고 그 언론하고 조금 논쟁도 있습니다. 급매물 중심으로 너네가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 실제로 거래 가격은 최근 몇 달 동안에 거래 가격에서는 급매물이 그 최고 가격을 오른 아파트들도 있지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뉴스는 현재 팔겠다고 나온 매물이기 때문에 최근 몇 개월, 이, 삼 개월은 혼조세가 거듭됐겠죠. 최고가도 있고 뭐 그 가격이 떨어진 것도 있어서 막 등락이 거듭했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볼 때는 구월 첫 주 통계로 보면은 이제 급매물들이 나오니까 하락이 예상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인데, 제가 원포인트 코칭에서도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계속되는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 이후 가격 변화, 급매물 시장의 매도 물건은 어, 강남권 서울 구월 칠일 기준으로 주간 비교를 했는데 육 점 사 퍼센트 급매물이 많아졌다. 경기, 경남, 부산도 증가했고 급매물이, 서울도 강남권, 마포, 양천구도 두 자릿수로 이 급매물들이 증가했다. 이런 거면 분명히 파는 사람들이 좀 이제 고개를 숙이는 그런 입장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아, 집값 하방 압력은 더욱 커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 매, 우, 매수 우위 지수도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아마, 어, 이제는 살려는 사람이 좀 갑의 입장에 서지 않을까. 가격에 대한 논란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의 발표는 하락한 실거래가를 예시했는데 그 언론에서는 급매물 중심의 발표지 않냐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부동산 시장을 포함한 시장의 특성을 좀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기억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거래된 부동산의 실거래가 기준은 과거고요. 그 다음에 매도 희망하는 급매물 현황은 현재나 미래의 문제이기 때문에 보는 기준이 예, 좀 다를 수 있다. 가격의 공방이 계속 반복되다가 오름과 내림에 매도자와 매수자가 혼재하다가 이제 과연 올라갈 것이냐 내려갈 것이냐, 침묵, 혼재, 상승이냐 하락이냐, 그 다음에 상승이냐 하락의 가속화, 이렇게 된다는 것이 부동산 시장의 특성, 또 주식시장도 뭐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투자시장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계금융에서는 편의점, 마트, 백화점에서 거스름돈은 은행 계좌로 바로 받는다. 어, 이건 뭐 제가 벌써 그 오래전부터 뭐 그런 이런 뉴스들을 좀 예측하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삼 일 미니스톱에서 벌써 편의점에서 시작됐다고, 어, 뉴스는 전하고 있습니다. 유통업체 매장에서 물건을 살 때 현금 거스름돈 뭐 십 원, 뭐 그다음에 할인하면, 어, 그 오 원, 칠 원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현금을 주고받기 좀 어려우니까 동전으로 은행 계좌로 바로 받는 서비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거스름돈 계좌 입금 서비스가 편의점 미니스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마트, 백화점, 어, 유통업체 그렇게, 어, 계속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소비자는 현재 십이 개 금융회사, 농협, 에스씨, 우리, 신한, 수협, 전북, 대구, 경남, 부산, 제주은행, 농수협이 발급한 현금카드로 거스름돈 계좌 입금을 할 수 있고, 연말까지는 기업 하나, 국민산업, 광주까지도 서비스가 적용되면 아마 모든 갖고 있는 체크카드를 통해 가지고 자기 계좌에 바로 입금되는 서비스를, 에, 현대백화점 포함해 가지고 이마트도 연내에는 서비스 시행을 준비하고 있다. 아, 이게 은행에서는 굉장히 뭐 은행을 필요로 하는 일들이 점점 줄어들겠죠. 이제 동전 같은 것들이 은행을 거치지 않고 바로 그냥, 아, 유통업체에서 소비자의 손으로 넘어가니까요. 역시 에이티엠 기계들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 거 여러분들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까지 같이 제가 원포인트 코칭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원포인트 코칭은 은행 영업, 영업의 현황을 좀 한번 단면을 보는 한, 음, 음, 뉴스입니다. 금융권 변화의 한 축이죠. 음, 애물단지가 된 잔돈, 동전의 운명. 잔돈은 직접 계좌로 입금받겠다. 편의점에서 시작해서 점차 일상으로 확대될 예상이다. 주머니 속에서 사라지는 우리들의 동전, 잔돈, 현금 거래가 점점 축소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나타나는 문제도 있지만 은행의 에이티엠 기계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현금 지급기도 그 이천십삼 년도에 칠만 개에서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칠 년도에 육만 개 초반까지 줄어들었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오만 오천 개. 굉장히 한, 어, 이 년 단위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줄어드니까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죠. 모바일 뱅킹 확대되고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수수료 수익이 유지 비용보다 그 적기 때문에 이건 뭐 손해보는 에이티엠 기계를 계속 은행이 가져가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죠. 투자 금액 대비 손실이 확대되고 축소의 어려움도 있습니다. 이게는, 어, 은행권의 어려움인데 모바일에 익숙한 이공사공은 그 문제가 없는데 이제 대면에서 직접 통장과 도장을 들고 가셔야 되는 오공육공 세대가 아직도 상당히 많이 은행을 이용하시고 에이티엠 기계를 활용하고, 어, 동전의 필요성을 느끼기 때문에 이런 금융 활용의 양극화 현상 때문에 정부에서는 그래 너네가 손해본다면 에이티엠 기계 없애라, 잔돈 거스름돈 은행 계좌 입금 좋다 이렇게 얘기할 텐데 그러지 못하는 것도 정부도 그렇고 금융회사도 좀 안타까운 일이죠. 앞으로 금융권의 역할을 좀, 좀 심도 있게 고민해 봐야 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엉클조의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개인적인 재무상담, 돈과 관련된 고민, 뉴스, 뭐 금융상품 어, 댓글로 주시면 제가 좀 자세히 풀어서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돈돈 주간 뉴스 어, 좋아요, 구독 꾹 좀 눌러주시면 저도 힘이 나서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